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르노 삼성 QM3입니다. 자, 인기 좋은 소형 SUV 중에 하나죠. QM3 소개해드릴 건데요. 자, 오늘 제가 열심히 찾고 찾아서 지금 총 저희 매장에 있는 80대 중에서 지금 9대 제가 추려봤습니다. 자, 오늘 보실 이 9대 중에서 아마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무조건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지금 최저가 280만원부터 830만원까지 지금 9대 준비했는데요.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자, 투톤으로 되어 있죠. 지금 이 차량은 진주 색깔로 되어 있고요. 지금 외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주행거리는 꽤 있어요. 26만 킬로고 14년형 차량입니다. 자, 외관은 깔끔하죠. 자, 실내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는 핸들은 커버 씌워져 있고, 시트도 괜찮아요. 네. 자, 이 차량은 지금 RE 등급의 차량입니다. 지금 등급 자체는 SE, LE, RE 중에 제일 높은 등급이에요. 자, 최저가 차량인데 지금 제일 높은 등급인데 금액이 제일 저렴한 이유는, 자, 사고가 있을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고 이력은 없어요. 무사고 차량인데 지금 외판 부위 교환 3개 판금 하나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 불량, 누유, 누수 다 없습니다. 네. 지금 이 차량이 최저가 차량으로 지금 잡혀 있는 이유는 지금 주행거리 때문인 것 같아요. 근데 차량 관리만 잘 되면은 요즘은 20만 이상 차량들도 많이 구매해 주시죠. 30만 이상도 거래를 하시니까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80만 원에 구매하셔서 나중에 뭐 폐차를 하시든 아니면은 다시 되파시든 하셔도 감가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가볍게 지금 차량 구매하셔서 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강력 추천드릴게요. 뭐 캠핑만 다니실 때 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자, 320만 원입니다. 자, 이 차량도 지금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자, 위에는 지금 아이보리 색깔, 아래는 지금 주황 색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 차량 지금 15년형이고요. 22만 킬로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 제일 비싼 차량, 제일 키로수 적은 차량은 뭐 6만 킬로대까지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자, 이 차량은 지금 앞에는 달아놨네요, 이거를. 네. 자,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상태는 저희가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있는 차량이고, 자, 사고 이력은 없고 단순 수리는 있습니다. 지금 교환 2개 이렇게 찍혀 있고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320만원입니다. 자, 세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자, QM3 이 색상 정말 많죠. 자, 지금 회색에 검정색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QM3 자체가 소형 SUV다 보니까 이게 자, 공간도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좋습니다. 자, 컨디션 너무 좋죠. 네, 이 차량은 지금 주행거리 20만 안 되고 19만 6천에, 자, 14년 11월 최초 등록이고 연식은 15년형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차량 정말 깔끔하네요. 지금 렌트 이력 없고, 자, 사고 이력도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누유, 누수, 불량 없고요. 네, 이 차량은 너무 깔끔하네요. 네, 깔끔한 차량인데, 350만원 굉장히 저렴하죠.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등급도 중간 등급이에요. LE 등급. 자, 다음 네 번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460만원이고요. 자, 이 차량은 지금 가죽 시트를 새로, 네, 시공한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시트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 시트를 새 가죽 시트로 시공을 해서 아마 이 큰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시트가 새 거예요. <laughs> 네, 새 거죠. 자, 이 차량은 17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15년형입니다. 차량. 네, 여기 보시면은 휠 같은 데는 여기 지금 기스인지 이거 기스가 돼요. 이게 아마 이게 광택 작업을 다 해놓은 상태인데, 이거 휠 같은 경우에는 복원을 하는데 한 7만원? 7만원 정도 드니까, 네. 자, 그래도 시트가 새 거인 게 검정색 시트, 네, 이게 엄청 큰 메리트네요. 자, 좋습니다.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 없고 판금 하나, 교환 2개, 앞에 외판 부위에만 있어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없고요. 자, 이런 부분이 장점이죠. 자, 다섯 번째 차량 바로 보겠습니다. 자, 490만원이고요. 자, 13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 인기 좋은 미색, 네, 아이보리 색깔이죠. 자, 이 차량 지금 컨디션도 좋아 보입니다. 네. 자, 깔끔하죠? 자, 핸들도 까짐없이 깨끗하고요.
자, 이 차량도 RE 등급의 최고 등급입니다. 제일 높은 등급이고, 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13만 킬로 490만원. 가격은 좋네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네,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교환 3개 판금 하나 찍혀 있고요. 외판 쪽에만 미세누유 누수, 불량 누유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여섯 번째, 6, 7, 8, 9, 여섯 번째 차량이죠. 자, 금액이 이제 올라가는데 아무리 높아져도 지금 오늘 보여드린 차량은 830만원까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굉장히 좋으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자, 첫 번째 차량 280만원부터 해서 지금 이제 660만원까지 올라왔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인 소유 차량입니다. 1인 소유 차량의 장점은 그래도 신차를 뽑으신 분께서 네, 이 차 한 대를 끝까지 이렇게 운행하시다가 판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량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네. 자, 회색 차량이고요. 시트 컨디션도 나쁘지 않아요. 네, 16년형인데 살짝 이렇게 울어있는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네. 자, 이 차량도 RE 등급의 최고 등급 차량이고요. 자, 버튼 시동에, 자, 스마트 키. 네, 옵션은 최고 등급이기 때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지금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깔끔하죠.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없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 지금 15만 킬로고요. 660만 원입니다. 자, 바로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차량입니다. 자, 670만 원이고요. 지금 이 차량도 최고 등급 RE 등급인데 청색입니다. 청색. 자, 청색 차량이고 시트 짱짱하네요. 이 차량도. 네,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보여드린 차량이 제가 80대 중에 고른 차량들인데요. 네, 컨디션이 굉장히 좋네요. 자, 이 차량은 무엇보다 일단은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아요. 87,000km고요. 16년형이고 일단은 이 차량은 6개월 1만 킬로까지 보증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가 굉장히 장점인 차량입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지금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자, 교환 2개 판금 하나 외판 쪽에만 이렇게 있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 좋은 이 차량 아마 구매하시면 굉장히 오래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670만 원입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여덟 번째 차량 이제 2대 남았어요. 자, 이 차량 769만 원입니다. 이 차량도 지금 1인 신조 차량으로 이 차량 구매하신 분께서 판매하시지 않고 지금까지 타시다가 판매를 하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깔끔하죠. 네. 자, 이 차량의 장점도 6만 킬로입니다. 6만 2천 킬로. 네, 지금 15년형인데 주행을 굉장히 조금 하신 차량인 것 같아요. 자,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소모품이나 이런 거 갈 만한 그런 것도 크게 없으실 것 같아요, 지금. 네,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이 차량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없고 단순 수리 없고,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까지 지금 오늘 8대 받고 마지막 차량 9대 보겠습니다. 네, 9번째 차량. 자, 쇼콜라 브라운 차량입니다. 지금 색상 독특하죠? 자, 근데 QM3에서는 이 색상 자체를 찾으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세요. 네. 자, 이 차량도 63,000km, 네, 주행거리 좋죠. 830만원인데요. 다른 차량들보다 연식이 좀 더 좋네요. 17년형입니다. 네. 사실 17년부터는 뉴 QM3가 나오기 때문에, 네, 어떻게 보면은 지금 기본 QM3 끝물에 받으신 차량인 것 같아요. 마지막 차량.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지금 차량 상태는 굉장히 좋죠. <laughs> 너무 깨끗하죠. 신차급이에요, 신차급. 네. 자, 이 차량 830만원입니다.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요. 자, 렌트 이력은 없고 지금 사고 이력 없고요. 자, 단순 수리 지금 교환 하나, 판금 2개 이렇게 외판 쪽에만 있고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지금 QM3 지금 80대 중에서 9대 제가 추려봤습니다. 정말 괜찮은 차량들로만 이제 추려봤으니까 아마 여기서 대부분의 차량들은 금방 나갈 거예요. 한 일주일 내로 나가는 차량들도 많이 있을 건데요. 고객님들 차량 필요하시면은 빠르게 연락 주셔서 상담 이렇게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 연락 주실 때는 여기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시면은 편하게 빠르게 상담 가능하시고, 저희 밀리언카는 수원에 있는데요. 수원에 바로 방문해 주시면 안 되시고, 방문해 주시기 전에 방문 예약은 최소 하루 전에 예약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원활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고 고객님들 차량 찾으실 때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찾아드립니다. 자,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